경상북도는 8일 오전 도청에서 분당 서울대학교병원, 서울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대학원, 포스텍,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과 바이오 헬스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코로나19 바이러스 대유행 이후 세계적인 제약사들을 중심으로 나노 빅데이터 합성생물학 등 첨단 기술의 융합을 통한 혁신을 거듭하며 빠르게 변하고 있는 바이오 헬스산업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앞으로 경북도와 업무협약을 맺은 각 기관들은 백신 및 바이오헬스 분야에서 인프라 공유 연구 협력, 빅데이터 구축, 인재 양성 인력 교류, 백신 신약 관련 기업 지원 등 다각도로 상호 협력할 계획입니다. 한편 분당 서울대학교병원은 연구중심 전문병원으로 헬스케어 전문 인력과 비임상 임상시험센터 등 다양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대학원은 교육부 선정 빅데이터 분야 주관대학으로 우수한 디지털 데이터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텍은 그간 경북도와 생명공학연구센터를 중심으로 세포막 단백질연구소, 바이오오픈 이노베이션 센터를 건립해 구조기반 신약 연구 및 기업 공동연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은 대마의 산업화를 위한 산업용 햄프규제 자유특구 사업과 백신 상용화 지원센터 구축 사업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안동 백신 클러스터, 포항 방사광 가속기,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등 최첨단 과학 인프라를 활용한 구조기반 신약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며 오늘 국내 최고의 전문기관과 협약으로 연구개발, 상용화, 기업 지원 등 체계적인 협력 방안을 마련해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지사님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백신과 바이오 헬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성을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상북도가 가진 재산과 전문기관, 그리고 서울대학 병원, 서울대학교 데이터 센터, 그리고 포스텍, 이 재산들을 함께 활용해서 경상북도에서 플랫폼을 만들고 우리 경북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백신과 바이오의 부분에 최첨단에 나가기 위한 그런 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북을 선택한 이유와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경북이 백신 개발에 있어서 지금 대한민국의 첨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코로나 사태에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 백신과 신약 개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당서울대학교 병원에서는 바이러스 실험이 가능한 그런 동물 실험실과 또 임상 시험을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경북도와 같이 하면은 큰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좀 언급해 주시죠.
네, 앞으로 플랫폼을 만들어서 서로 그 플랫폼 내에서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면서 백신과 신약 개발을 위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